안녕하세요. 손맛없는언니입니다. 오늘은 묵은지 멸치찜을 준비했습니다. 묵은지는 찬물에 서너 번 씻은 후 물기를 꼭 짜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. 냄비에 묵은지와 멸치를 넣고 양념을 해볼게요. 이때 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고 미리 팬에 볶아둡니다. 설탕 한 숟가락, 된장 한 숟가락, 들기름 한 숟가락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제 물을 반 컵 붓고 맛술 한 숟가락을 넣은 후 볶아줍니다. 강한 불에 묵은지를 볶다가 불을 약하게 하여 뚜껑을 덮고 푹 끓여줍니다. 한 소끔 끓은 후 국물이 자박자박해지면 홍고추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. 국물이 거의 다 졸아지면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넣어 섞어줍니다. 이제 묵은지 멸치찜이 다 완성되었어요. 만든 후기 올려주세요. 저도 궁금하네요, 맛이.